아주 간단한데 맛있고 살도 안 찌는 거 소개할게요. 채소와 달걀 준비. 이탈리안식 달걀 오믈렛 프리타타. 시금치와 달걀이 주재료. 채소는 깨끗이 세척. 저는 물에 칼슘 파우더 풀어서 담갔다가 씻어서 썼는데 다양한 방법으로 깨끗이 일단 씻으시면 돼요. 깨끗이 씻은 채소 싹둑싹둑 적당한 크기로 자르고 시금치는 꼭 넣어주세요. 토마토는 안 터지게 싹둑. 냉장고에 소세지가 있길래 이것도 조금 넣었어요. 달걀은 싱싱한 놈으로 3개, 그릇에 3개 깨넣고 풀어주세요. 이게 약간 더 맛있게 소금을 살짝, 그리고 생크림 조금 넣고 섞고, 이제 팬 불에 달구고 버터 또는 올리브유 두르고 손질해둔 재료를 넣어주세요. 소세지와 시금치, 토마토 달달 볶기. 고루 볶아주고 어느 정도 살짝 볶으면 이걸 오븐용 그릇에 올리브유 살짝 바르고 여기 담아주세요. 오븐 없으면 F도 좋을 것 같아요. 아까 전에 달걀물 해둔 거 위에 붓고 피자 치즈 올리고 파마산 치즈 추가도 좋고 여기 슬라이스 치즈도 얹었어요. 맛의 레이어드가 쌓인다 할까? 소금도 한 꼬집 추가. 후추. 예열된 오븐에서 굽기. 짠! 엄청 간단하죠? 나만을 위한 한 끼. 밀가루 없이 탄수화물을 줄인 든든한 한 끼예요. 시금치는 영양이 참 많죠? 좋은 시금치와 토마토, 단백질, 달걀까지. 기분 좋은 한 끼로 기분 좋은 시간 되세요. 제 채널에 좋은 거 많아요. 꼭 놀러오세요.